현재 시각이 10시 37분입니다. 자, 오늘도 상대 강도가 코스피에 있습니다. 그죠? 22포인트가 상승을 주고 있고 코스닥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국내 시장이 올라갈 때는 줄여줘도 내려갈 때는 오히려 매수다라는 말씀 참 많이 드리고 있는데 그 내용들은 이미 여기에 자세하게 들어가져 있다는 말씀도 드렸어요. 지금 오늘도 미국장은 S&P 500도 그렇고 나스닥도 신고가를 때리고 있잖아요. 그죠? 미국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시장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항상 제가 여러분들 자꾸만 들어보시죠. 들어보시면은 이게 나아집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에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한번 보세요. 중간에 보시면 보세요. 스파이 노후자금을 준비하는 법칙, 이것도 벌써 한 4주가 지난 얘기네요. 여러분들 제가 미국은 뭐 여러분들 저희 회원이시던 아니시던 누차 미국은 여러분 매매하셔야 됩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미 S&P 500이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고요. 보이시죠? 막 그냥 부럽다는 얘기로는 이제는 양이 차지도 않을 정도입니다. 나스닥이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고요. 여기에 속수가 반도체가 역시 고가를 돌파하고 있고요. 제가 맨날 이렇게 마더보드 3인방, 마더보드 3인방 뭡니까? 스파이, 그 다음에 QQQ, 속스. 여러분들이 시간 한번 내셔서 한번 오셔서 여기 이걸 여기 오셔서 한번 좀 보세요. 여기 여 밑에 여기를 이렇게 보십시오. 근데 꼭 이상하죠. 이런 얘기를 하면 한 100명 중에 진짜 한 100명 정도 들어오면 꼭 한 명 정도가 꼭 이상한 얘기를 해요. 아, 왜 미국 주식 하라는 얘기냐. 엔비디아 얘기 그만해라. 여러분들도 그러세요? 제가 여러분께 무슨 엔비디아나 아니면 미국 주식이나 제가 한다면 뭘 얘기했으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이해가 갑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제가 맨날 another level입니다. 아, 여기 지금 여기 엔비디아 한번 볼까요? 엔비디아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 이거 500달러 언더 있을 때도 이거 another level이에요. 얘가. 그리고 얘는 그냥 단순하게 주가가 왔다가 가는 어떤 테마주 성격이 아니라 패러다임 shift입니다. 근데 여기 1000달러 근처 여기 밑, 여기 언더 있을 때 얘는 1000달러 돌파할 때 주식분을 나오면 얘는 강력하게 1000달러 돌파할 수 있습니다라까지 얘기했어요. 지금 상승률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여러분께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파이부터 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번 보시죠. 내 노후 자금은 제대로 준비가 돼 있는가? 한 얘들이 지금 노후 자금을 준비해주고 있잖아요. 가만 놔둬도 돈이 일하게 하라. 정말 좋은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들? 돈이 일하게 하라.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깨우치면서 해야 되는데 자꾸만 미국은 싫다 이렇게 밀어내면, 여러분 제가 여기도 이것도 보여드렸잖아요. 내가 돈 벌써 8년 이상 됐습니다. 근데 국민연금 보십시오. 이 국고추에 나온 내용 중에서 보시면은 여기 국민연금 내용이 있거든요. 이 내용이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국민연금. 내년에 이 해외 주식은 비중이 늘고 국내 주식은 주식의 비중이 줄고 국민연금. 이 내용들이 이 안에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 모 공중파 방송에서 주식 이민이라는 것을 방영했어요. 한번 가서 보십시오. 한번 가서 보십시오. 자, 요 내용이 여기 국고처 내용 안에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이제 국고처 이렇게 썼는데 이거는 뭐, 야, 이걸 보신다고 해서 저한테 땡전 한 푼 들어온 거 아닙니다. 이거 와우넷 겁니다. 와우넷 겁니다. 가서 꼭 보시죠. 그러면서도 우리 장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 이것도 자세하게 저기다가 써놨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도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면서 한번 자극 한번 받아보십시오. 제가 항상 이런 말씀이지만 내가 모르고 번 돈 내 돈이 아니에요. 내가 잠든 밤에도 뭔가가 내 일을 대신 줄 수 있는 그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거든요. 진짜 마더보드 3인방은 꼭 여러분들이 베팅해 보시고 그 이유가 왜인지도 한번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마감된 미 증시를 보시면 미 증시는 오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이런 가운데서 뭐 테슬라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애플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TSMC, 그 다음에 특히 브로드컴도 그 가는 길이 똑같죠. 그죠? 브로드컴도 지금 보시면 가는 길이 똑같아. 엔비디아처럼 실적 좋게 발표한 다음에 주식 분할, 액면 분할이 아닙니다. 자, 브로드컴 액면가가 없어서 주식 분할인데 자꾸만 액면 주식 분할 주식 분할 그러네요. 다른 방송에서도 자꾸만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 난리 나죠. 월초 대비 위에 양봉.
계속 저희가 이렇게 미국에 투자하십시오, 미국에 투자하십시오 그러는데 그냥 얘들은 가만둬도, 여기 보시면 가만둬도 엔비디아는 정말 1000%, 그죠? 1000%죠. 1000%. 1000%입니다. 1000%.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뭐 관심 있는 종목을 베팅해서 쏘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베팅했던 거, 최근 거요. 최근 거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최근 거도 거의 600% 육박하네요. 근데 브로드컴 여기 있죠. 브로드컴도 한 200% 나왔네요. 그죠? 최근 겁니다. 저희 최근 거. 최근 거. 여러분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KLA. 이거 다 반도체 장비주예요. 뭐 브로드컴 이런 거. ARM은 아시죠? ARM. 이런 것들 아시죠? TSMC 이런 것들. 근데 여기도 보면 반도체 있잖아요. SOX. 3 times 물론 여기 SOXL 3 times. SPXL 이거 3 times. 오늘 한국경제TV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장중에 미국 무슨 맵 안 보여주거든요. 오늘 처음으로 나왔어요. 저희가 8년 동안이나 이렇게 계속 미국 하시오, 미국 하시오. 여러분들 우리나라 주식도 하는데 미국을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다가 최소한 3분의 1은 거기다가 포트폴리오에다 놓고 매매하셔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 나중에 돈이 일하게 하라. 이게 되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에요. 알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더보드 3인방 뭐라고요? SPY, 그 다음에 QQQ, 그 다음에 SOX. 내가 실력이 좀 더 되면 SPY 대신에 여기 SPY 대신에 SPX 여기 3 times. 그 다음에 여기 QQQ 여기 있네요. 요 QQQ, QQQ. 아, 여기 보면 여기 QLD 있죠. 요거 2 times, 3 times가 TQQQ, TQQQ. 그다음 SOX, XOXL 이게 3 times입니다. 얘들도 좀 하시면서 여러분들 진짜 말 그대로 한번 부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국내 주식. 국내 주식이면 여러분 제가 one pick 매일 뭐라고 그래요? One pick. 그냥 저한테 딱 하나만, 김 소장 딱 하나만 추천해봐. 그럼 뭐라고 그러죠? SK하이닉스. 이거 모르면 간첩이잖아요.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 그죠? 와. 그죠? 뭐 그냥 단순하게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알고 하시죠? 여러분들 매매를. 그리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를 때예요. 제가 몇 번 얘기하지만 내가 오늘 사서 내일 팔거나 한 달 후에 팔면 한 1년 전에 한 사람하고 차이가 크죠. 하지만 내가 지금부터 해서 평생 나의 노후 자금이다. 그러면 그 차이는 크지가 않습니다.
그걸 잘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읽어보 시간 될 때 들어와서 보시면서 자극을 한번 받아보십시오. 여기 어디 갔죠? 아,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한번 자극 한번 봐. 이분들도 처음에 다 여름하고 똑같았어요. 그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시작했었습니다. 이분들 지금 미국 선물까지 가잖아요. 그죠? 그죠? 양매수, 여러분 양매수 모르시잖아요. 그죠? 여기 오래되지 않으셨거든요. 여기 신고가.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어휴, 아, 여기 이분은 QLD 있네요. QQQ도 있고, 속스도 있고, 엔비디아도 있고, 오라클도 있고, S&P 3times도 있네요. 그죠? 한번 보시죠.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얻어 걸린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여기 미국 주식을 여기 1페이지, 2페이지, 뭐 여기 3페이지, 아니 10페이지, 여기 10페이지, 뭐 스파이, 양매수, 스파이, QQQ, 아니 20페이지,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보십시오. 해보세요. 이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무슨 뭐 자랑질 하거나 그게 아니에요. 왜 여러분들 이렇게 벨벨 꼬여있는 분, 참 저는 그분들, 여러분 처음에 엔비디아 저희가 얘기할 때도 뭐 엔비디아 작전 500달러 온던가? 거기 그 얘기하고, 엔비디아도 한 1000달러 근처인가요? 엔비디아 얘기 제발 그만하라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진짜 각성해야 되죠. 한 여러분들 매매하시라고 도움 주려고 그러는 건데, 그렇다고 이걸 저희가 저희 회원들한테만 권했던 것도 아니잖아요. 아주 꺼내놓고 국고추고 뭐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항상 꺼내놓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죠? 꺼내놓고, 항상 꺼내놓고 another level입니다. 뭐입니다. 스파이 사세요. 뭐 사세요. 그 다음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이거 왜 올라간지 아세요? 미국이 끝나기 전까지는, 맞아요? 그렇게 얘기한 거? 미국이 끝나기 전까지는 우리도 끝나지가 않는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도 보세요. 우리나라 시장도 제가 지난주에 제목이 그럼에도 그 미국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을 여기 보시면 여기 포기할 수 없는 이유, 여기 포기할 수 없는 이유, 주가 위치 한번 가서 보십시오. 어떤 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같이 투게더 정신으로 가고 있는지를 한번 가서 보십시오. 보고 여러분들이 달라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달라지셔야 됩니다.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9월 달에요. 금리 인하가 9월, 금리 인하가 지금으로 볼 땐 9월 달이잖아요. 금리 인하기 전까지가 가장 좋다니까요. 금리 인하고 난 다음에는 뭐가 어떻게 뒤집어질지 그것도 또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근데 지금 제일 편한 건 금리 인하기 전까지가 가장 좋다는 겁니다. 여기 제목을 보면은, 제목 보세요. 여기 보면 딱 하나만, 이것 딱 하나만 보고 간다. 이 딱 하나가 뭐겠어요? 이게 딱 하나가.
연결되는 겁니다. 연속극처럼. 한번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좋은 종목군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관심 갖고 볼만한 종목군들은 다 보세요. 이거 현대글로비스. 뭐 얼마 전에 전문회장 위덕설이다 뭐다 나왔다가 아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밀렸다가 또 내려가면 올라가잖아요. 현대글로비스도 올라가고 현대모비스도 올라가고, 그죠? 마이너스 조정 때 또 어제 강했던 거는 조정받죠. 그죠? 뭐 현대로템도 조정받고, 여기 넥슨도 조정받고, 이 조정받으면 또 매수해요. 얘네들은 또. 기아 오늘 올라가죠. 자동차주는 뭐 얘기할 것도 없고요. 첨단 글로벌도 오늘 눌렀다가 또 다시 위로 올라가고. 이게 롱 다음에 숏이잖아요. 그러니까 핑크 다음에 조정 매수나 이 명단들을 꼭 가져가시오라는 얘기를 잠깐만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중에서 올라가요. 이 중에서 이렇게 지들이 알아서. 그것도 내려갈 때마다 사시면 됩니다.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사는 것도 아닙니다. CNC 인터 와우 좋잖아요. SK하이닉스 이거 뭐 one pick이니까 얘기할 것도 없고요. 주성엔지니어링 내가 또 올라가고요. 코스메카 코리아 꾸준하게 상향선 올라가고 있죠. 눌러줄 때마다 적합 때 매수가 플레이가 있습니다. 명단들 꼭 확보하시고 매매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미국은 여러분들 은퇴하기 전에 꼭 3분의 1 이상은 꼭 미국 하시기 바라겠고요. 우리나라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시장을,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을 왜 해야 되냐는 것을 여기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거 속도 빠르게 유튜브니까 속도 빠르게 놓기 보고 갖고 자기가 보시죠. 포기할 수 없는 이유, 내부의 적도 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고요. 열심히 한번 투게더 같이 갑시다. 고맙습니다.